이제 그 백 개의 제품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오늘도 역시 곳곳에 저희 얼굴이 또 보이죠?
근데 제가 알기로는 수민쌤도 마스크팩 내신, 출시하신 걸로 아는데 되게 제품 좋다고 들었거든요.
네. 네, 네. 아, 그러니까요.
근데 여기에서 안 보이네.
저도 기대했는데 없네요. 아, 너무 아쉽네요. 네.
어, 당연히 뷰라벨 올랐을 텐데.
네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 거를 제일 많이 쓰니까요.
음.
<laughs> 네, 그거 말고는 제가 사실 여기 있는 대부분의 마스크팩 다 뜯어봤거든요. 다 봤는데 저게 되게 저 십사 번 제품이 에센스 제형도 좋고,
오.
음.
예, 보습이 아주 좋고 성분도 좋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예, 저 십사 번 추천해서 가져왔습니다.
음.
저는 정말 마스크팩을 한꺼번에 한 열 가지씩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
음.
근데 지금 사십육 번 제품은 성분을 보고 아, 저 제품은 정말 써봐야 되겠다라고 탐냈던. 네.
오.
그리고 윤주 씨랑 같이 추천한 것 같은데 일 번. 네.
일 번.
네네. 세라마이드 성분으로 유명한.
음. 우리가 또 예, 지난주에 아주 아주 칭찬했던 그 브랜드죠.
<laughs> 그쵸. 네.
저 같은 경우에 십삼 번과 십칠 번은 후배 기자들이 직접 사용하는 제품들을 추천해 주었고, 사십 번은 올해 일월에 출시된 제품이라서 신상
음.
음.
마스크인데 수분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
드럭스토어 가면은 되게 보편화된 딱 그 브랜드에서.
맞아요.